So be it.
So be it.
So be it.
So be it.
So be it. So be it. Used to say that it is necessary to accept the situation as it exists. 그렇다면 좋다. 알겠다. 어떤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겠다는 뜻입니다. 자, 근데 이 말을 쓸 때는 감정이 중요한데요. 화는 나지만은 평정심을 유지하고 약간 서운하거나 음, 삐질 수도 있는 상황에서 티를 안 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이 안에 담겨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앞에 영상 보셨지만은 약간 좀 살짝 떨떠름하게 쓰는 표현이 so be it, so be it 이라는 표현이죠. 자, 아래 세 가지 예문 보겠습니다. If he doesn't want to be involved, then so be it. 그가 관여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면 좋아, 뭐 원하는 대로 하라고 해. 이런 느낌이죠. If he doesn't want to be involved, then so be it. 아래 If she wants to spend all her money on clothes, so be it. If she wants to spend all her money on clothes, so be it. 그녀가 가진 모든 돈을 옷 사는 데 쓰겠다면 좋아, 그러라고 해. 나중에 분명히 후회한다. 화는 나지만 그러라고 해. 이럴 때 쓰는 표현. 끝으로 Upset about me? So be it. I don't care. 나한테 화를 내? 내라고 해. 난 관심 없음. 네. 누군가가 upset about me? So be it. So, so be it. I don't care. 이렇게 얘기하시면 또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so be it 이란 말을 쓸 땐 어떤 감정인지를 이해하고 그 감정으로 내가 연습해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상황 설정하셔서 써보시기 바라고요. 좋은 예나 응용 문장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하나하나 다 읽고 하트 남기는 거 아시죠? 네. 자, 어, 문장 안 쓰시겠다고요? Then so be it. <laughs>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So be it. So be it.
So be it. So be it.
So be it. So be it.
So be it. So be it.